옳지. 들어가, 들어가.
놀자.
됐어.
아, 여기 걸어다니냐 그냥? 어휴.
아.
<laughs> 뒤집어졌다.
죽은 척하네.
죽은 척 한다고?
근데 이 힘 별로 없는 거야. 아이, 저기요.
내려가봐.
됐다.
밀가루가 별로 살기는 좋지 않다.
응.
공격 태세.
네. 이거 살짝 부셔야 될 것 같은데.
한 숟갈만 더 떠봐.
이거? 응.
좀 안쪽에.
이따가 나뭇가지 하나 주워 와야 되겠다.
이제 바꿔야 돼.
뭘 바꿔? 나무를? 아플 것 같은데? 안 아플까?
야, 물지 마. 다리 왜 그래? 다리 좀 잘.
건강 상태 체크. <laughs> 어딜 도망가니?
이거.
약간 급한 것 같은데?
자.
또 매려운가?
나무인 줄 알고서, 진짜 나무인 줄 알고서 그런 것 같은데?
<laughs>
다시 움직여. 분명히 저기서 나왔어. <clears throat>
배고팠구나. 사과를 그냥 통째로. 또
이렇게 먹는 건 처음 보는데? 장수풍뎅이는 안 그러는 것 같은데?
선생님 입을 파묻혀가지고
손에다 얹어놓고.
이게 뭐야?
이고 가면서 온갖 문제가 많이 생겼다라고 하는 거를 본인 스스로 사실은 뭐 그냥 숨 쉬어 그러면 폐에서 뭐 적혈구가.
숟가락 다 가져가지 말고 그냥 얼마나 있는지 보고.
커피도 하지?
응?
세게.
야채를 많이 넣었어.
응. 아예. 어, 뭐야? 아예 그것도 없어, 뭐, 채.
응, 그만큼? 하우스.
이거 회도 먹어도 되는 건가?
아, 이거 회 아니야? 언제 샀냐고?
응.
그저께 샀지?
아, 잠깐.
조심해.
안 튀었어. 근데 저번에 엄마가 나 그거 좋아하는데 이거 미역국보다 이게 더 좋아.
연어가 이렇게 해가지고 입에
리스트래.
김준호는 10점 차로 이겼대.
아, 그, 김준호가 일찍 은퇴한 거야.
이사는 5점. 응. 그러니까 복직해야 돼.
음. 다리를 밀고 있네. 손 조금만 더 가까이. 왜 안 올라가나?
올라온다. 내려갔다 다시.
돌 위로 왔다가 내려왔다가.
빨리 주세요.
저 녀석은 왜 안 나와?
코 일로 와봐. 다 먹었으면 일로 와봐.
자자자, 여기 있다. 아우!
네.
쇼쇼쇼쇼, 여기 있다.
음식
여기 있다.
누구야?
아니, 음식이 바로 앞에 있잖아. 싫어?
꼬부가 숨어있지 말고.
자연.
아, 여기다.
짐 없어? 아이고 아이고.
아, 싫어 드디어.
아!
아, 미안, 쏘리, 쏘리.
<laughs>
매워?
시연이 시계도 사줘야 되는데. 응?
그러게.
그리고 시연이 만약에
응?
맨날 놀지 않 좋다고 안 느껴지거든. 맨날 보니까. 목이버섯이랑 청경채.
나 있잖아.
나 이제 여기서 막 땀이 안에서 막 있어. 후추 넣고 싶으면 후추 넣으셔도 돼요.
저라는 데서 웃어서 그러지?
사야 돼. 어차피 이번 주 부대찌개를 건데.
아주 사이좋게 있네. 사이좋게.
시연아, 가면 안 되지.
왜? 누나도 간다는데?
아니, 이따가 나가면 되잖아.
이따가 언제?
시신의 반말.
아침에 이렇게 딱.
부들해졌고 많이 불었어요. 나는 그냥 평범하게.
主耶稣感谢我们的姐姐的生日。今天主耶稣是阿的奉主耶稣一求。
네.
아멘. 그러면은 우리한테 감사하세요 이러는 거야.
와,
하나님한테 감사합니다 그러면 시신 불러.
맛있는지 모르겠어.
맛이 없어?
좀 시큼한 것 같아. 너무 신 것 같아.
밖에서 파는 걸 쉬어?
시고 달고 그러는데 설탕도 좀 많이.
안 매운데?
진짜
으쌰!
아,
뭐 드릴까요? 뭐 드릴까요? 연이 먼저 해줄게. 한 가지당 하나? 한 가지에 하나지?
한 종류당 하나?
한 종류에 하나.
그리고 저기 그 레바논에 헤즈볼라들이
이걸로.
나 얼굴 이렇게 부어 있.
나 태어났을 때부터 통통했대.
괜찮았어.
보통 애들은 태어나면 말랐잖아.
키로수는 네가 제일 많이 나왔어.
还有自己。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아니, 이거 생각해보니까 나만 애완동 피해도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밥 안 넣어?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별로 안 짜?
We lay awake in bed.
어디요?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콩단이 간장 안 찍어 먹어도 돼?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콩이? 응. 소스 찍어 먹어도 돼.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콩이도 맛있네. 이걸로 찍어 먹는 거야?
좋습니다.
그 부쳐서 간장 소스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긴 한데 좀 느끼하잖아, 그치? 항상 느끼했지 좀.
아니, 그냥 이거 하나만 아빠
그래, 싫더라고. 응? 맞아?
봐라.